산업혁명의 빛과 그림자. 지난 시간 산업혁명의 배경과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산업혁명의 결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혁명의 결과. 산업혁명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어졌을까요? 지금 바라보는 산업혁명 시기의 모습과 그 당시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느껴지는 산업혁명의 모습은 조금 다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산업혁명 시기를 살았던 사람들이 산업혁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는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개의 그림을 보여줄 텐데요. 첫 번째 그림입니다. 르누아르라는 화가고요. 보트 파티에서의 점심 식사라는 그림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광고나 미술책에서 많이 봤었던 그림일 텐데요. 일단 색깔을 좀 보실까요? 어, 되게 화려하죠. 사람들의 표정도 되게 여유 있고 밝아 보일 겁니다. 르누아르는 주로 산업혁명 이후에 경제적으로 부유해진 부르주아의 일상을 그리고 있는데요. 도시인들의 삶을 그렸던 어, 이와 비슷한 시기에 신윤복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누아르는 이 시기 화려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화려한 색채를 이용해서 묘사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 또한 산업혁명 이후 시대에 대한 부작용과 부조리에 대해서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고 비판적인 시각을 견지하고 있었지만 그는 그것보다는 음, 당시 사람들이 누리는 자유와 일상의 평화, 개인의 존재의 발견, 그리고 그 개인들이 누리는 행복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를 하고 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가 보기에 산업혁명이라는 사건은 개인을 발견하게 하고 개인이 이때까지 누리지 못했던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해주고 어, 그러한 경제적인 뒷받침을 해주는 어, 인류 역사상 매우 중요한 사건이라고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개인들이 일상을 기쁘고 행복하게 누릴 수 있는 음, 그것이 산업혁명이 가지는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 즉 산업혁명이 준 빛이라는 부분에 르누아르는 집중하고 있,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잠깐 보실까요?
젊은이의 양지라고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아, 모를 수도 있겠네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던 드라마 시작할 때 나오는 그림이니까. 음, 역시 세대 차이인가요? <laughs> 자, 그럼 다시 그림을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마네라는 인상주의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어, 역시 어, 앞에 르누아르가 그렸던 부르주아를 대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고고한 척 하지만 그 속에 들어, 그 속을 내밀히 들여다보면 향락과 쾌락에 젖어 타락한 부르주아지들의 어, 생활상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 생활상을 가감없이 묘, 묘사하고 어, 고발함으로써 당시 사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어, 코르티젠이라고 불리어지는 고급 기생과 블로뉴스피라는 어, 비밀 회합 장소에서 비밀 만찬을 어, 펼치고 있는 그림인데요. 어, 이 모습은 산업혁명 이후에 자본주의가 만들어 놓은 물질 만능주의 속에서 허위의식에 가득 차서 살아가는 부르주아의 모습을 통해서 당시 사회가 앓고 있는 병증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마네는 어, 사회의 변화와 개혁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는 그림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산업혁명이 삶의 여유를 부여를 했지만 도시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늘빛이 어떨까요? 잿빛으로 가득하죠. 어, 심각한 공해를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세느강이 흐르고 있죠. 세느강 위에 어, 위태로운 다리 위를 거닐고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어, 석탄을 나르는 인부. 제목처럼 석탄을 배로 나르는 인부들의 모습을 어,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세느강에서는 악취가 매우 심하게 어, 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강은 하수도와 진흙, 뻘로 가득 차 있는 오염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지요. 산업화된 사회 속에서 똑같은 일상과 똑같은 시간을 즐기고 있지만 풀밭 위의 저녁 식사를 즐기고 있는 부르주아지들과 같은 시간에 매연과 악취 속에서 살기 위해서 위태롭게 석탄을 나르는 사람들의 삶을 어, 동시에 묘사함으로써 어, 산업화된 사회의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마네는 석탄을 나르는 인부들을 묘사함으로써 산업화라는 유토피아의 환영을 산산조각 내고 있는데요. 모네는 르누아르가 그렇게 칭송하게, 칭송하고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는 부르주아의 삶은 결국은 또 다른 존재인 노동자들의 땀과 눈물의 대가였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차별이 존재하고 그 차별이 만드는 부조리들이 산업혁명 이후의 사회를 굉장히 위태롭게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회의 변화를 모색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화가는 당시의 시대를 산업혁명이 어느 정도 완성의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 십구 세기 프랑스 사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프랑스 사회는 아주 아름답고 평화로운 개인들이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지상 낙원으로 봤었던 빛의 산업혁명 사회와 그 이면에 존재하는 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의 대가가 인정받지 못한 채 차별로 점철되는 산업혁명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프랑스 사회, 이 두 사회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그 시대를 두 명은 달리 해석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산업혁명이란 그들에게 달리 해석되어졌듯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을까요? 아직 여러분들은 정확한 답을 내리기는 힘들 겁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산업혁명의 빛과 그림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late seventeen hundreds, most people worked in the fields, on land they did not own. Those who owned the land, called aristocrats, lived refined lives in elegant manor houses. Servants raised their children and did their housework. The landowners and the people who worked for them depended upon each other. It was a system that had existed for centuries. In towns across England and the United States, a series of extraordinary innovations would alter the way people lived and worked for the next one hundred fifty years. Inventors had found new ways to harness nature's energy. They built new kinds of machines powered by water, steam, and coal. The new machines replaced hand-powered tools. They did the same work, only cheaper and faster. Much of the work was done outside the home, in specially designed buildings, the first factories. Mechanization began in the textile mills of England, where one machine attached to a spinning wheel could do the work of fifty people. Fuel, clothing, and food all became more affordable.
With the development of locomotives and steamboats, manufactured goods could now be sold halfway around the world. Families moved from the villages of their ancestors to new industrial towns. And a new class of people emerged, workers who produced goods. Industrialists, the people who owned the factories, employed hundreds, sometimes thousands of people. And they made enormous profits in their industrial centers. But while the Industrial Revolution brought wealth to some and jobs for others, it came with a price tag. Pollution from coal-powered factories turned the cities black. Lack of housing created the first urban slums. And the demand for more and more goods and higher profits brought the exploitation of workers, including children. Some of the worst conditions were seen in the textile mills of New England. In the eighteen thirties, a ten-year-old mill girl described her life.
We were paid two dollars a week, and the working hours of all the girls extended from five o'clock in the morning till seven in the evening, with one half hour for breakfast and for dinner.
It was the hiring of children, some as young as five years old, throughout the eighteen hundreds and early nineteen hundreds, that outraged the public. Workers and reformers protested. They formed unions and associations and fought for government regulations to limit the workday and protect children. These laws helped address many of the abuses brought on by the Industrial Revolution. Today, we are in the middle of another revolution, a technological revolution. We live in what's called the global village, because we can connect with people around the world as if they lived next door. And we can now work anytime and anywhere. We will have to wait and see where this new revolution leads.
음, 영상을 잘 보셨나요? 영상은 영국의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그 과정들과 그 과정 속에서 두 개의 계층이 등장을 하게 되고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지적을 하고 있죠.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 잠깐 자신의 생각들을 노트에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그렇다면 나에게 산업혁명은 어떤 의미일까? 잠깐 그 시대로 돌아가 봅니다. 그 시대로 돌아가서 산업혁명이 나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 어, 빛과 같은 화려한 삶의 질을 개선해주는 그런 의미로 산업혁명이 매우 중요하게 다가왔을까? 아니면 노동자들이나 혹은 산업혁명 과정 속에서 소외된 사람들 속에서 아, 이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 나름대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서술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노트 가지고 있으시죠? 그 노트에 간단하게 제목을 씁니다. 나에게 산업혁명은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예시처럼 짧게 문장을 작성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산업혁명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산업혁명과 관련된 결과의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정리가 되는데요. 산업혁명의 결과는 빛과 그림자라는 두 가지 측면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럼 첫 번째, 산업혁명의 빛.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산업사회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첫 번째, 기술혁신과 교통의 발달로 인해서 삶의 질이 개선이 됩니다. 산업화된 사회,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인 도시화된 사회, 그리고 무역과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세계가 하나의 공동체로 변해가는 세계화된 사회, 이러한 사회의 출발점은 산업혁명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어떤 기술이 중요한 혁신을 이끌어냈는가, 그리고 어떤 교통이 결과적으로 일 차 산업혁명을 일으키는데 주요하게 작동을 했는가, 기억을 해야 되는 포인트들이겠죠. 두 번째, 농업사회에서 벗어나 산업사회로 진입하게 된다. 이 과정에서 도시화가 촉진이 됩니다. 도시화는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기도 하죠. 다수의 인구가 도시로 집중이 되면서 나타나는 문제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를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산업자본가와 노동자가 중요한 사회 집단으로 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본가와 노동자는 역사 속에서 서로 대립하거나 혹은 협력함으로써 그 시대의 모습들을 어, 드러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앞으로 자본가와 노동자의 문제를 우리는 어, 지속적으로 고민하면서 역사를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산업사회에서 명백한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인가? 자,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 문제와도 연결이 되고 이 사회 문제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이기도 합니다.
산업화 초기 나타났던 문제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은 노동자들의 노동 문제가 그 첫 번째였습니다. 임금이 상당히 낮았죠. 노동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하루 열여덟 시간까지 일을 하는 매우 장시간의 노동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공장은 상당히 비위생적이었죠. 심지어 아홉 살의 미성년자까지 고용함으로써 노동 착취 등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나중에는 실업 문제들도 등장을 해요. 이러한 노동 문제가 일차적으로 산업사회의 가장 큰 문제였다라는 거. 자, 그리고 도시화가 촉진이 되면서 나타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주택 문제였죠. 아파트가 보급되기 이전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도시 빈민촌을 형성을 하고 무너져가는 슬레이트 집을 건설을 한 채 다닥다닥 모여서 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 중에 첫 번째가 위생 문제였습니다. 어, 상하수도 시설이 확보되지 않았고 그래서 어, 질병에 굉장히 취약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노동자들이 살고 있는 공간은 더 심했겠죠. 도시는 부자들, 소위 산업자본가들과 가난한 노동자들로 구별이 돼서 빈부격차가 현격히 어, 드러나 보이도록 형성이 된 하나의 공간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어, 차별이 눈앞에서 보여지기 시작을 하죠. 갈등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산업화가 진행이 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환경 문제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좀 고민을 더 해보아야 할 겁니다. 어, 환경 문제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해결 문제로 다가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사상이 사회주의 사상인데요. 사회주의 사상은 산업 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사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노동자들이나 사회적 약자들이 새로운 사회에서 평등하고 동등한 조건으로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를 고민했던 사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노동 문제에 집중을 하는데요. 어, 사회주의 사상의 영향 속에서 노동운동이 이 시기 발전하게 됩니다. 산업혁명 시기의 빛과 그림자, 여전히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 정리를 마무리하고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용 정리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내용 정리를 토대로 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을 써봅시다. 땡땡땡땡은 기계 발명과 기술 혁신을 기반으로 사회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산업혁명이 답이 되겠죠. 여기서 기계의 발명, 어떤 기계들이 발명이 됐는가, 기술혁신, 어떤 분야의 기술혁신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가 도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두 번째, 산업혁명으로 자본주의가 발전하면서 그 문제점을 비판한 땡땡땡땡 사상이 등장하였다. 사회주의 사상이 답이 되겠죠. 그 문제점, 도대체 뭐가 문제였는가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노동 문제, 도시 문제, 주택 문제, 환경 문제, 빈부격차 문제 등이 그 문제의 핵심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으시죠? 자, 그러면 마지막 간단하게 오늘 했던 수업들에 대한 생각을 정리를 해봅시다. 앞에서 간단하게 썼던 내용들이기는 한데요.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간단한 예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